채집네임도 있나? 왜 여기 사람 이렇게 모여있노? 어? 독도까지 있네? 독도가 이렇게 나돌아다니는데 갱커가 없다고? 갱커가 있지 그래. 독도가 있는데 갱커가 없을 수가 없지. 독도는 갱커를 부르는 마법에 탈 것이니까. 그래서 갱커 어디 갔노 방금 전에 그거. 여기 있다. 와, 7tier? 뭐 개맛있게 생겼네. 독포도 10개 낭낭하게 챙기다니네. 싸우자고? 싸우자, 싸우자. 싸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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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자. 싸우자, 싸우자. 싸우자고? 싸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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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자. 아, 맞지롱. 아, 맞지롱. 아, 맞지롱. 엣지 그렇게 달리는 거 아닌데. <laughs> 파티 달래. <laughs> 갱커 냄새 맡았나? <laughs> 얘 지금 어이없을 거다. 뭐하는 새끼야 이거는. 안 되지롱. 안 되지롱. <laughs> 안 되지롱. 안 되지. <laughs> 아, 컨트롤.
한 번 더? 방금 전에 했는데 안 됐잖아. 하겠나? 하겠나? 이 대바대를 안 해봤네, 이 친구. 인코스를 돌아야지, 인코스. 안 되지롱. 안 되지롱. 그럼 또 던져 들어간다? 안 돼, 죽이고 싶은 채집러? <laughs> 엣지! 에이, 엣지를 안 쓰네. <laughs> 아, 죽이고 싶은 채집러. 게임은 이기는 게 중요해. 아, 평지로 나오겠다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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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평지, 오케이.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대를 빡치게 하는 게 중요한 거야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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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오, 맞췄어, 맞췄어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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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췄어, 맞췄어. 이야, 맞췄어. 너무 칭찬해. 어? 왜 안 와? 어디 갔어? 친구 일로 와야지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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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이쪽이야, 이쪽. 이쪽입니다만 어디를 보시는 거죠? 달리기! 이쪽입니다만 어디를 보시는 거죠? 이쪽입니다만. 어? 이야, 이 친구 봐라. 제거 넣는 거 봐. <laughs> 이제 판스란? <laughs> 판스란, 판스란. 아, 개웃겨. 간다, 간다. 역습이다. <laughs> 아, 개빡칠걸. 와, 달려가자, 달려가자. 아, 파돈 들어갔어? <laughs> 개빡칠걸 지금? 은신 하나 써야 된다. 여기 있거든 지금. 오, 살았나? 죽었지. 도와줄게, 기다려. 칼 찌를 때 얼른 찌르면 되거든. 방해하면 되거든. 여기서 은신을 썼어야지, 아저씨. 요 앞에 하나 있어. 앞에 있어, 앞에.
응? 그렇게 가면 안 되는데. 잘았다. 어? 내가 나가면 쟤 죽잖아. 살려줘야겠다. 나왔네. 엉뚱한 애네 이거. 빨리 들어가 죽이자. 나이스. 나이스. 와, 이 새끼 봐라. 나와가지고 홀딱 벗고서 뭐 하려고? 아, 아무튼 죽였어. <laughs> 결국엔 죽었어. 왜 장비를 다 벗고 있었을까? 좀 이해가 안 되는데? 얘랑 그 한팬 가봐. 진짜 빡쳤을 건데.